너 오늘 소개팅 한다고?
네, 근데 저 오늘 뭐 입고 갈지 걱정이에요.
소개팅에는 원피스 입고 가야지.
근데 저 요즘에 원피스 못 입어요.
왜 못 입어?
오후만 되면 다리가 너무 퉁퉁 부어서요.
아, 그래? 붓고 저리고? 그럼 너 이거 한번 써볼래? 다리 저릴 때.
고작 이런 마사지봉으로 오후에 다리 저림과 붓기를 해결할 수 있다면 그 많은 제약사와 병원들이 왜 존재할까요? Do you know 정맥순환장애? 지금부터 4년차 의학기자 겸 보건대학원에 재학 중인 보건전문가 겸 제약기자 유대현과 함께 정맥순환장애의 A to Z, 알파부터 오메가, 가부터까지 알아보겠습니다. Let's get it! 헬스조선 유대현 기자입니다. 얼마 전 제가 정맥순환 장애라는 질환에 대해 들었는데요. 근데 저는 이제 다리가 붓지도 않고 피로하지도 않아서 좀 생소하더라고요. 그 정맥순환장애 여러분은 들어보셨나요? 그래서 오늘은 이 정맥순환장애 개선제에 대한 이야기를 부산 오거리 약국 황은경 약사님을 모시고 함께 이야기해 보려고 합니다. 약사님 안녕하세요.
예, 반갑습니다. 저는 오거리 약국을 운영하고 있는 황은경 약사예요.
그 약사님도 좀 자주 다리 붓고 피로하시고 좀 이러시나요?
그렇죠. 그냥 하루 종일 근무하고 들어가면 매일 다리 양말 자국이 남아요.
네.
푹 들어가 있어요.
아, 막 다리 탱탱 붓고 막 이러시는 거예요.
네, 맞아요.
아, 그래서 제가 취재를 좀 해봤는데 이 정맥순환 장애는 오래 서 있거나 아니면 좀 온종일 앉아있는 직업군에서 많이 나타나고 특히 이제 주부들 아니면 중년 남성분들도 많이 경험하는 증상이라고 해요. 대부분이 이제 증상 자체가 다리 피로감 아니면 조금 무거워서 이거를 가볍게 생각하고 내버려두는 경우가 많다고 합니다. 그래서 2019년도에 성인 남녀 1000명을 대상으로 조사한 결과 50% 정도가 정맥순환 장애가 있지만 이제 방치하고 있는 걸로 나타났습니다. 그 정맥순환 장애가 어떤 질환인지 설명해 주실 수 있으실까요?
예, 우선 정맥 얘기부터 먼저 시작을 해볼게요.
네.
우리가 사는 집에도 상수도도 있고 하수도도 있잖아요. 그렇죠? 그런 것처럼 우리 몸에도 그런 기관이 있어요. 어디일까요?
동맥이랑 정맥 아닐까요?
맞아요.
맞아요?
제가 동맥은 심장에서 나온 혈액을 각 기관으로 보내주는 그런 상수도관이고요. 정맥은 조직에서 다시 심장으로 돌아오는 하수도관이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어요. 그래서 동맥은 심장이 수축하는 힘으로 이렇게 혈액이 흐르는 거라서 좀 빠르게 갈 수가 있고, 정맥은 조금 달라요. 온몸, 특히 다리에서부터 올라온다고 한번 상상을 한번 해보세요. 그러려면 종아리 근육이 이렇게 수축을 해가지고 올려줘야 되고, 근데 거기는 중력이 또 있잖아요. 힘이 되게 약하단 말이죠. 그래서 혈액이 쭉 올라오지 못하고 조금 조금 처질 수가 있어요. 그런 역류를 막기 위해서 정맥은 판막이라고 하는 그런 조직을 가지고 있어요. 그래서 건강한 정맥은 혈액이 역류하는 것을 막아주는 혈관의 판막도 되게 건강하게 일을 잘 하겠죠. 그런데 문제가 생기면 정맥 벽이 튼튼하지 못해서 판막이 이렇게 일을 잘 하지 못할 거예요. 그러면 이 혈액이 조금씩 쌓이게 되겠죠.
네.
그렇게 쌓인 혈액이 다리를 붓게 만들고 무겁게 만들고 통증을 느끼게 만들 수도 있어요. 그게 정맥순환 장애라고 생각하시면 굉장히 쉽게 이해를 하실 수가 있어요.
정맥순환 장애를 유발하는 정확한 좀 주요 원인? 이거 어떤 것들이 좀 있을까요?
하수도관이라고 하는 것이 오래 쓰게 되면 기름때가 끼잖아요. 그런 것처럼 우리 혈관도 나이가 들면 이제 기름때가 끼게 되고, 그러면 혈관 벽에 탄력성의 건강성이 떨어지는 거예요. 그럼 판막 기능이 떨어지겠죠.
그래서 노화가 제일 큰 문제가 될 수가 있고요. 여성들이 남성보다 훨씬 더 많아요. 왜냐하면 여성들은 임신을 한번 경험을 하잖아요. 임신을 하게 되면 이제 자궁이 커지니까 눌리는 힘도 있을 수가 있고, 또 하나는 혈액량 자체가 많아지기 때문에 판막이 좀 손상을 입게 되는 거죠.
네.
그래서 저도 아기를 낳은 엄마이니까 집에 돌아가면 다리가 퉁퉁 부어요. 그걸 늘 경험을 하고 있어요.
궁금한 게 생겼는데 이제 출산을 많이 할수록 정맥순환 장애가 좀 많이 나타나나요? 그러면?
그렇죠. 출산을 한 사람들이 훨씬 더 많이 붓죠. 다리만 붓는 게 아니라 그런 분들은 다른 약을 먹어도 좀 붓는 경향이 있어요.
그럼 반대로 출산 경험이 없는 여성분들은 좀 어떤가요?
출산 경험이 없다고 하더라도 우리 젊은 여성들 같은 경우에는 하이힐 많이 신으시잖아요.
네.
뭐 레깅스 좋아하시죠?
제가요? <laughs> 아.
그렇게 되면 이게 아까 종아리 제가 근육을 말씀드렸는데 근육은 항상 움직이면서 일을 하는 거거든요.
네.
근데 하이힐 신는 그동안은 종아리 근육이 움직이질 않는 거예요. 레깅스를 하는 것도 근육이 움직임을 막아주게 되죠. 그러면 근육이 퇴화를 하면서 펌핑하는 능력이 떨어져요.
그럼 레깅스를 입으면 좀 이게 혈관이 또 수축되니까 그런 것도 좀 영향이 있겠네요.
그렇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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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당시에는 날씬해 보이긴 하지만 예, 근육 자체가 이제 수축이 되게 되면 펌핑 능력이 떨어지고 판막 기능도 떨어지게 돼 있어요.
네. 네. 그럼 이제 남성분들은 좀 어떤가요? 남성분들은 좀 위험도가 덜한가요? 그러면?
그렇지 않아요. 40대, 50대 성인 남성의 한 30% 정도는 정맥순환장애를 앓고 있다고 알려져 있지만 표현을 안 해요. 그러니까 힘들다고 안 하니까 우리가 모르고 넘어가지만 그분들도 되게 많이 아프죠. 그러니까 약국에 오셔가지고 발바닥이 화닥화닥, 아, 그런 말씀은 안 되죠.
써도 돼요?
네, 네, 그런 표현들을 하시는 분들이 좀 있을 수 있고, 일을 너무 많이 했더니 다리 쪽이 아파라고 표현하는 분들은 대부분 정맥순환 장애가 있다고 생각할 수가 있는 거예요.
화닥화닥?
2018년 통계를 한번 봤어요. 그러니까 국민건강보험의 수술 통계를 한번 봤더니 다리 결찰이라 그러죠. 튀어나온 걸 잘라내는 그런 수술 하신 분들이 남성이 9,000명, 여성이 9,900명이었어요.
별로 차이가 없네요, 그러면은.
그렇죠. 별로 차이가 없어요.
새로운 사실 알았네요. 지금까지 사실 여성분들한테 좀 많이 생기는 걸로 알았는데 남성분들도 좀 다리 건강 좀 살피셔야겠습니다. 그러면.
그렇죠, 그렇죠.
네.
그러니까 내가 아플 때 내 몸이 왜 아픈지 한번 생각을 해봐 주실 게 꼭 좀 필요하죠.
자연스럽게 내버려두면 좀 나아지는지도 궁금하거든요.
나아지면 좋을 텐데 실제로 그렇지는 않아요.
네.
왜냐하면 우리가 생활하는 과정에서 오는 질환이기 때문에 나아지기 쉽지는 않죠. 이것을 계속 방치를 하게 되면 이게 하지정맥류로 변해버리거든요. 하지정맥류는 보신 적 있죠? 지하철 타시면 많이 보실 것 같은데.
네, 막 반바지 입으시면 막 혈관 엄청 튀어나오신 분들 계세요, 다리에. 그런 분들이 이제 하지정맥류?
네.
네.
예, 로 이제 이미 발전을 한 거예요.
그렇다면 이 정맥순환장애 어떻게 개선해야 되죠? 좀 도움이 되는 약이 있나요?
먼저 약 이전에 할 수 있는 것들 한번 말을 한번 해보죠.
네.
그래서 종아리 근육이 강화가 되어야 펌핑을 잘할 수 있다고 했기 때문에 그럴 때는 운동으로 가볍게 걷는다거나 수영이나 뭐 스트레칭 같은 게 있을 수가 있고, 또 혈액순환이 잘 되도록 마사지 해준 것도 있을 수 있어요. 그리고 이제 뭐 생활습관 개선은 레깅스 같은 거 안 입고, 그다음에 오래 앉아 있거나 오래 서 있는 거 좀 피해 주시면 도움이 될 텐데, 그래도 만약에 문제가 있다고 한다면 그럴 이제 약을 먹어야 되는 거죠.
아니고.
그래서 초기부터 꾸준한 관리를 해야 돼요. 이거를 방치를 하게 되면 우리가 얘기한 하지정맥류가 올 수 있으니까 이제 그렇게 하지 않아야 되겠죠. 그럼 드디어 약 얘기를 한번 해볼까 하는데, 도움이 되는 성분 제일 중요한 것은 센텔라 정량 추출물이라고 생각이 돼요.
네.
한번 들어보셨을까요?
그 TV에서 본 것 같은데 권나라 씨께서 TVCF에서 그 건강하고 가벼운 다리 이렇게 선전했던 그거 맞죠?
네, 맞아요, 맞아요.
그러면 이제 센텔라 정량 추출물 도대체 어떤 성분인가요? 이게 어떤 기전으로 정맥순환 장애를 개선하는지 좀 설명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이 센텔라 정량 추출물은 정맥을 튼튼하게 하는 약이에요. 어떤 기전이냐, 정맥벽이 약해서 판막의 재기능을 제대로 하지 못하기 때문에 이 문제가 생긴다고 지금 말씀을 드렸는데요. 약해진 정맥벽의 강도나 탄력을 높여주고 그로 인해서 판막이 튼튼하게 제 일을 잘할 수 있도록 도와주는 것이 센텔라 정량 추출물이 하는 일이다라고 이제 보시면 돼요. 이 약은 병풀나무에서 추출한 물질이고요. 저희가 쓰는 약들은 대부분 유럽에서 수입을 해서 와서 써요. 이 개발도 거기서 먼저 했었고요. 개발을 할 때 보통 논문을 많이 내잖아요. 그 논문을 한번 살펴봤더니 이 약을 한 달간 복용한 환자가 다리의 통증이나 감각 이상, 경련, 둔중감 같은 것들이 한 70% 정도가 줄어들었더래요. 그래서 이 약을 지금 우리가 쓰고 있는 거고요.
그럼 이런 증상뿐만 아니라 약사님께서 말씀하시던 것처럼 다리 굵기나 이런 것도 좀 일부 개선이 되나요?
그렇죠. 그 논문을 다시 살펴보면 발목 굵기나 종아리 굵기가 둘 다 개선이 됐다 하는 논문이 나와 있어요.
네. 그럼 이게 일반 의약품으로 등록이 돼 있는 거죠?
네, 맞아요.
그러면은 좀 궁금한 게 이게 안전성 좀 이렇게 살펴봐야 될 것 같은데 이거를 장기간 복용하거나 아니면 그럴 때 내성 문제나 이런 것들이 좀 없는지도 좀 궁금하거든요.
예. 일반 의약품이라고 일단 등록이 되는 것은 효과도 있지만 그만큼 안전하다는 데 대한 담보가 된 거예요. 그래서 그런 거는 이제 믿으시고 드셔도 되는 건데, 특히 이 약 같은 경우는 생약에서 추출했다고 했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훨씬 더 오랫동안 먹어도 큰 문제 없이 드셔도 되는 약이라고 생각이 되고요. 제가 이걸 찍으려고 사용성 주의사항을 한번 살펴보고 왔거든요.
네.
특별한 얘기가 없어요. 이 약에 과민한 분 누구나 있을 수 있는 설명서잖아요. 그리고 혹은 식욕부진 뭐 이런 정도만 있었지 다른 게 별로 없었고, 그리고 제가 공부한 거에 따르면 이걸 위장약으로 쓰는 경우도 있었고요.
식욕부진?
상처 치료제로 쓰는 경우도 있었어요. 그래서 너무 걱정하지 않으시고 드셔도 괜찮겠다라는 생각이 들고요. 이 약은 우리 당장 아픈 걸 좀 없애는 진통제가 아니기 때문에 혈관 자체를 깨끗하게 해주는 걸 생각하시면 되거든요.
네.
그래서 혈관 벽이 튼튼해진다 그렇게 생각하시면 되기 때문에 내성에 대해서는 걱정 안 하셔도 괜찮으세요.
복용 시 좀 주의사항이 있을 것 같아요. 뭐 임산부나 아니면 수유부분들도 드셔도 되는지 좀 궁금하거든요.
어떤 안전한 약이라 하더라도 임산부나 수유부가 먹어서 안전하다는 데이터가 나와야만 말을 할 수 있잖아요. 근데 여기는 이건 데이터가 없어요.
그죠?
그러니까 임신부, 수유부가 먹어라라는 말 절대로 할 수가 없는 거죠. 그래서 그분들은 드시지 않는 걸로.
혹시 모르니까.
일단. 예.
네.
그다음에 이 약을 먹는 방법을 우선 설명을 드릴게요. 이 약을 한 번 드시면 최소한 2달은 먹어줘야 된다.
최소 2달.
예, 왜냐면 망가진 게 돌아오는데 걸리는 시간이 있으니까 2달은 먹어라라고 말씀을 드리고요. 한 번 먹을 때 한 알에서 2알 정도 먹는 걸로 되어 있어요. 무슨 약이든 먹으면 기대가 있잖아요. 얼른 좋아질 걸 하는 기대가 있어요.
그죠?
그런데 하나씩 먹으면 빨리 좋아지지 않으니까 이게 뭐야? 약 먹다 버려버릴 수 있단 말이죠. 그래서 아침에 한 번에 2알을 먹는 방법도 있고요. 아침에 나눠서 먹는 방법도 있는데 이것을 심한 초기에는 한 달 정도는 하루 2알을 먹어줬으면 좋겠어요.
본인의 증상 정도에 따라서 약간 결정하면 된다.
예, 조절이 가능하죠.
네. 네.
생약이니까 오래 먹어도 괜찮은데 뭐 고혈압약처럼 늘 먹어야 되는 그런 건 아니시고 증상이 심하면 한 2달 먹었다가 또 괜찮으시면 좀 줄였다가 이런 식으로 유지를 하시면 되는 그런 종류 안전한 약입니다.
만약에 2달이 지나도 나아지지 않으면은 계속 먹어도 되나요?
유럽에서는 보통 더 오래 먹는 실험 결과들도 나와 있어요.
네.
예, 그렇기 때문에 쓰실 수 있으시고요. 근데 붓는 정도나 통증만 있다면 괜찮은데 그게 아니라 하지정맥류가 정말 나와버렸다 그러면은 그 약으로는 안 되는 거죠. 그럼 병원에 가셔서 검사를 받아보시고, 그렇죠.
적절한 치료를 받거나
치료를 받으면서 또 유지로 이 약을 쓸 수도 있습니다.
식습관이나 이런 것도 좀 사실 짚어주면 좋을 것 같아요. 네.
아무래도 짜지 않게 먹는 게 제일 중요하겠죠.
짜지 않게.
그러니까 혈관 탄력성 얘기를 하잖아요. 그 탄력성을 높여줄 수 있는 게 항산화제들이에요.
네. 항산화제.
예, 근데 이 센텔라 추출물이 역시 항산화제 역할을 할 수 있거든요.
아하.
그래서 도움이 많이 되시고, 음식으로는 우리 잘 알고 있는 파프리카, 가지 이런 거 색깔 있는 것들 있잖아요.
파프리카. 네.
예, 이런 것들 많이 드시면 도움이 되시죠.
그럼 이제 약물을 먹을 때 이제 좀 도움이 되는 생활 습관 같은 게 있을까요? 뭐 시너지 효과를 낼 수 있는 것들?
네, 있죠.
네.
운동이라고 하는 거 시간 내서 하기 굉장히 힘들잖아요. 그러니까 생활 속에서 하는 것들 이제 말씀드릴 건데요. 싱크대에서 설거지 하실 때 하셔도 괜찮으시고, 밥 먹고 나서 잠시 쉴 때 하셔도 괜찮으세요. 책상을 짚고 발꿈치를 들어 올리는 거죠. 그래서 이거를 처음에는 힘드니까 짧게 짧게 할 거예요.
짧게 짧게.
예, 그렇죠.
네.
이렇게 1초 1초씩 하다가 조금 하실 수 있으시면 이게 시간을 늘려서 조금 더 오래 버텼다가 또 내렸다가 이런 식으로 하시면 이게 좀 땡기잖아요.
어우, 네. 네.
그렇죠? 땡기기 때문에 도움이 많이 돼요.
많이 땡기네요.
정말 많이 부어 있으면 또 하실 수 있는 약간 뒤로 다리를 하죠. 그래서 이렇게 이런 식으로, 예, 몸을 조금 기울여 보세요.
이런 식으로? 어우, 땡기네요.
이제는 뒤가 땡기나요?
네.
그런 식으로 하실 수 있으세요. 이것을 섞어서 하시면 좋으시고, 또 하나는 이제 누워가지고 다리 드는 것을 한번 해볼까요?
네. 네.
네, 이 운동은 모세관 운동이라고 하는 거예요. 이런 정맥순환 부전에 따른 불편함에만 쓰는 건 아니고 다른 손발 저림, 또 당뇨에 의한 말초 저림 이런 데 다 쓰실 수 있는 운동이거든요. 우선 한번 누워보실까요? 여기다 머리를 대고 한번 누워보세요. 그리고 다리를 쭉 들어주세요. 90도로 쭉 들어주시고 이 다리를 이제 팔랑팔랑 하는 거예요. 이렇게 이렇게. 수영하듯이 팔랑팔랑 해보세요. 이게 되게 힘들어요. 처음에는 5초, 10초 이렇게 점점점 늘려가셔서 한 1분, 2분까지 하시게 되면 정말 저림 거의 없어질 수 있어요. 근데 이게 젊은 사람은 하지만 나이 드신 분은 못하죠. 또 다른 방법이 있어요. 아까 보셨던 모세관 운동인데요. 젊은 분들은 다리를 허공에다 대고 90도로 들어서 다리를 움직일 수 있지만 나이 드신 분들은 이게 굉장히 힘들어요. 그래서 더 쉽게 할 수 있는 방법이 벽에다가 엉덩이를 거기다 붙이는 거죠. 그리고 나서 여기 지지한 상태 다리를 움직여 주시는 거예요. 이럴 때 팔도 같이 들어서 움직이시면 좋아요. 아까보다 훨씬 더 오랜 시간 동안 하실 수 있으시거든요. 이런 식으로 움직이시면 이 다리 근육이 운동을 하게 되겠죠. 쉽게 운동할 수 있어요. 이런 운동을 나이가 드신 분들이 하시면 굉장히 손발 저림 도움이 많이 되시는 그런 운동이니까 한번 해보십시오. 예, 이것으로 운동을 끝을 내겠습니다.
네, 약사님 덕분에 정맥순환장애에 관해서 궁금했던 점들이 다 해결됐습니다. 오늘 좋은 말씀 너무 감사드리고요. 앞으로 더 궁금한 거 있으면 제가 연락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얼마든지, 예, 기다리고 있을게요.
네. 오늘 이게 뭐약에서는 정맥순환장애와 이에 효과가 있다고 알려진 센텔라 정량 추출물 성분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도움 말씀 주신 약사님께 다시 한번 감사드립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었다면 구독과 눌러주세요.
좋아요.
감사합니다. <laughs>